노래 하이라이트의 또 다른 대표곡이 될 수 있게 화이팅 해야죠, 저희.
화이팅 해야죠.
많이 사랑해 주시고 동훈 씨 시작하시죠.
네.
Yeah, Highlight in the building, Killing Voice in the building. 마지막 곡 들어온다. Let's go.
누구지? 진짜 누구지?
모두가 날 떨어 더 힘들 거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난 너를 믿어. 추운 겨울 가면 봄이 올 거라고 날 이렇게 거죠. 우리 함께 했던 순간들 잊지 못할 너의 모습 저기에 남아있어. 내게 멈춰버린 시간 얼어붙은 날
여기서 소리 가능하고. 아니 이거 다 껐잖아.
경고, 보안 위험 요소 접근 중.
깨워줘. I'm still here, not the end. Still here, not the end. I'm still here, not the end. 보이지 않는 기다림 혼자가 익숙해진 자리. Where are you? 널 부르고 있어. 오직 너와 눈을 가린 어둠 속에 갇혀버린 맘이 Where are you? I'm still here, not the end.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이정도 수치가
건강하세요. 라이트 고마워요.
나벨을 보호하고 있는 힘이 약해졌어요.
저희가 앞으로 만들어가야 할
외면력을 말하는 더 괜찮아요.
너무 원하셔서 저희가 준비해왔습니다. 들려드릴까요? 첫 번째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들려주세요. Yo, okay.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So dangerous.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
나를 보며 웃는다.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캄캄해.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때
귓가에 가까워진 숨소리 날 미치게 만드는 너인걸.
아무도 널 못 보게 품에 감추고 싶어.
나 절대. I'm serious.
널 노리는 시선들 내 안에 일어나.
Yo.
거센 소용돌이
One, two, three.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튄다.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젠 조금씩 사나워진다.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나 혼자만의
네, 다음 곡은 제 컴백이 시급한 곡입니다. Love Me Right.
Oh yeah.
Take your time. 왠지 두근대는 맘이 나나나나 나나나나.
다 같이.
So tonight 갈 끝까지 달려가 볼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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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Just right. 시동을 걸어 엑셀에 발을 올려. 모든 것이 특별해 너와 잘 어울려. 무엇을 원하든 I'ma make it work.
Yeah.
Shorty, I'ma party till the sundown. 지금 이 신비로운 느낌은 뭘까? 완전 내게로 와서 before the sunlight.
You ready?
도로 위에 여긴 runway 날 바라보는 눈속 Milky Way. Just love me right, baby love me right. Uh-huh. Oh 내게로 와 망설이지 마. 넌 매혹적인 나의 universe.
Just love me right. uh-huh. 내 우주는 전부 너야.
Just love me right. Just love me right. Just love me right. 내 우주는 전부 너야.
Call Me Baby.
태양의 힘, 모험가님께
뭐가 먼저 아무것도 없네.
이 거리 완전 난리야. 사람들 사이는 남이야. 함께하는 매 순간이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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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What up?
Hey girl, 영 같던 찰나 운명 같은 순간 날 한순간 갖고 가.
번개처럼 이 세계
불러주면 나에게로 다가와.
놀라워 순간처럼 다짜 너를 마주한 순간 oh my 편하게 여기 앉아 이제 내 얘기를 들어봐.
저기 완전 나벨은
I don't care 내 멀리 돌아간대도 이렇게 너의 곁에 단 한 남자가 돼줄 테니.
내 말을
네 입술에 너 들어와 나를 깨워. Time's wasting girl. Don't wait, don't wait too long. 나는 것들을 만나 그 안에 진짜를 봐봐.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널 향해 커져간 맘마 너 말곤 그 문을 닫아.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call me girl.
네, 다음은 겨울 앨범 노래로 분위기를 바꿔보겠습니다. 신보이 틀어주세요.
재미있어 보이네요.
내 낡은 기타를 들어 하지 못한 곡이 너무 삼키는 너를 하나 만든 척 지금 말하려 해요. 그냥 들어요. I sing for you. 너무 사랑하지만 사랑한단 말 어떻게 저 아저씨 걸 알아요.
난 말할 테지만 유심히 들어요. I sing for you. The way you cry, the way you smile, 내겐 얼마나 큰 의미 있는 고픈 날 놓쳐버린
그냥 들어요. I sing for you. 그냥 한번 듣고
이것도 막아내지.
이게 이렇게 밑에도 있...
웃어요.
정말 오랜만에 앨범이네요.
네, 그렇죠.
십이월
너밖에 몰랐었던 이기적인 내가 네 맘도 몰라줬던 무심한 내가 이렇게도 달라졌다는 게 나조차 믿기지 않아. 내 사랑은 이렇게 계속 날 움직여 시간을 멈춰 내게 돌아가 추억의 책을 그 페이지를 열어 난 그 안에 있어.
너와 함께 있는 걸.
다음 곡은 나는 아직
차갑도록 서로 겨눈 채 나를 선 듯 그 목소리엔 숨 막히는 것만 가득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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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눈을 가린 채로 그렇게 굳게 다가서는 서로의 남 위에서 외면하는 걸.
뭘까 이게?
아, 다 들어가 갈라질 때 숨이 막혀와 갈증이 나 이 한 잔을 가득히 담아
넘칠 듯한 위태로운 오늘 밤을 나
진짜 모르겠는데.
It's the love shot.
죽나? 죽나요?
It's the love shot. 똑바로 봐. What's the situation? 당황한 너의 시선 너머
끝내 무너지는 성벽 차츰 밝아오는 새벽 yeah.
뭔데 이게?
uh.
끝없이 이어지고 있어. 모든 칼날 끝에 잘라내지 못해.
계속 반복되는 문제
왜 다 대포인트 삼 아니
미처 풀지 못한 숙제.
높은 벽 앞에 쓰러지던 작고 약한 바람 소리가
뒤엉켜 폭풍처럼 몰아치는 소리를 들어봐.
깨고 부딪혀야 해. 우릴 볼 수 있도록
크게 소리쳐야 해.
아, 그렇게.
멀리 번져가도록 oh.
여린 빛들이 번져가긴 어둠을 다 몰아낸 순간
다시 깨어나야 해.
다시 깨어나야 해.
새로워진 아침에 oh.
네, 티오씨 곡 소개해주세요. 다음 곡은 유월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월한.
삶에 허락된 축복받은 날들에 감사하고 매일 새로운 인연 들을 만들고
야, 정신없긴 하다.
깨져버린 마음에 보다 깊은 사랑을 모두 함께 웃을 수 있다면
우린 더 이상 눈을 마주하지 않을까, 소통하지 않을까, 사랑하지 않을까. 아픈 현실에 다시 눈물이 흘러. 바꿀 수 있다고 바꾸면 된다고 말해요 마마 마마.
여러분, 중독은 영어로 overdose가 아닙니다.
날 편하게
광고.
어, 지랄, 지랄, 어, 지랄.
Hey. 모든 걸 걸고 널 들이킨다. 이젠 돌이킬 수도 없다. 이건 분명 위험한 중독. So bad, no one can stop her. Hold up, hold up, 오직 그것만 바라. 그녀의 사랑 하나뿐인걸. 치명적인 fancy 황홀한 그내 취해.
와, 씨. 아, 저 어이가 없네, 진짜.
Oh, she wants me. Oh, she stopped me. Oh, she hurts me. 좋아, 더욱 갈망하고 있어. Someone call the doctor. 날 붙잡고 말해줘. 사랑은 병중독 overdose. 시간이 지날수록 통제는 힘들어져. 점점 깊숙이 빠져간다.
음.
에오. Too much 너야 your love. 이건 overdose. Too much 너야 your love.
아, 미친다.
이건 overdose.
몬스터입니다.
이게
전율이야 네 삶을 다 뒤집어 버리는 게. I'm sorry, you make me so
어라?
crazy. You know you do.
어라?
Yeah, 모두 날 두려워해. So I'm untouchable man. 근데 내 진심은 왜 결국에 날 거부 못해. 숨어서 훔쳐보다가 깜짝 놀라지. 내게 난 티노미같이 난 내 존재의 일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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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뭘 해야 되는데, 이거.
날 그대로 받아들여.
아,
내 두려움 걱정은 접어들여. 네가 견딜 만한 고통을 누려.
아닌가?
더 깊이 빠져들어.
뭐,
널 맘대로 가지고 놀아. 내 손에서 마음껏 놀아.
가고.
도망가지 마. 너 영원히 맴돌아. You call me monster. I'm creeping in your heart, babe. 뒤집고 무너뜨리고 삼켜. 그래 널 훔쳐 탐니게 널 망쳐놓을 거야. 네 맘속에 각인된 채 영원히 사랑해.
이게 뭔지 모르겠네.
Come here girl, you call me monster.
한 번 더 맞으면 죽는 건가?
네 맘으로 들어갈게. Cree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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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ing.
네?
뽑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보호하는 게 일시적으로 기쁜 것 같아요.
뭘 해야 되는 거지?
다시 다시 겨울이 또 왔어.
지금이라도 딱 보호해드릴게요.
저거
어, 첫눈이 오면 항상 순위권에 올라오는 저거.
저거 없애는 게 목표인가?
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전화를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
일단 이거 없애는 게 목표밖에 없네. 하나 먹고 두 개 더
벌써 일 년이 지났는데 난 아직 미련 가득해서 쓸쓸해 어느새 혼자만
가드로 빼고, 가드로 빼고. 음, 하나라도 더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아하.
바보 같은 소리지 그래도 마냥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내리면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덮여지게 될까. 나한테 잘해주지 못해 그대만 가득했어 크리스마스.
타오르는 열기, 제 방해가 됐어요.
네, 이번 노래는 엑소와 엑소엘을 이어주는
아,
늑대 그 전쟁을 사라지고 묘지 혼자 던져진 느낌이에요.
엑소 노래입니다. 많이 들려드릴게요.
안 맞아, 안 막지.
조금은 날갯짓 널 향한 이끌림 나에게 따라오라 손짓한 것 같아서 애절한 눈빛과 무언의 이야기 가슴에 회오리가 몰아치던 그날 밤 오묘한 그대의 모습에 넋을 놓고 하나뿐인 영혼을 뺏기고 그대의 몸짓에 완전히 취해서 숨쉬는 것조차 잊어버린 나인데 왈츠처럼 사뿐히 앉아 눈을 뗄 수 없어.
하나, 둘, 셋. 아, 상관없어.
시선이 자연스레 걸음마다 널 따라가잖아.
아, 씨발, 알 수가 없네, 진짜. <laughs>
나를 해줘. Yeah.
하나도 모르겠네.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 어, 세상의 끝이라도 뒤따라갈 테니 부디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
아니, 뭔데, 이게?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 Oh, 꿈을 꾸는 걸음 그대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
<laughs>
와.